이 전쟁을 둘러싼 국제 정세의 변화와 새로운 국제 질서의 지금 도래를 목도하고 있다, 이런 것까지 통찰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근데 어쨌거나 러시아도 전쟁을 일으킨 입장에서 빨리 끝내고 싶어하고 예상 못한 위기로 번지는 거를 막고자 하는 서방이나 미국을 위시한 서방이나 빨리 끝내고 싶어 할 텐데 어떤 방향으로든 간에 왜 이렇게 전쟁 그 자체가 소모전으로 계속 이어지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나 러시아가 공히 착각한 게 있어요. 자, 우선 미국을 한번 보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예견되던 2월 말로 보여지는데 2월 말에 마크 밀리 미국 합참의장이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72시간 안에 끝날 것 같다. 미 의회 의원들한테 설명했다는 거예요. 아니, 우크라이나엔 군대다운 군대도 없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건 전쟁도 아니다. 그래서 아마 러시아가 침공하면 대단히 슬프게도 72시간 이내에 우크라이나는 함락될 걸로 봅니다. 키이우 수도까지.
네.
예. 똑같이 러시아에서도 그렇게 봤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주 좋은 글을 하나 찾아냈는데, 현재 러시아 총참모부의 주요 운영 일국장 이런 자리가 있나 봐요. 여기에 미하일 미하일로비치 크다로넥 대령. 이분이 전쟁 직전에 2월 20날 군사블로그에 게재한 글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러시아를 자기 비판을 하는데 이 제목이 피해 굶주린 정치학자들의 예측이에요. 이 양반이 우크라이나의 정치가들에게 대해 가지고 아주 개탄을 하면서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죠. 군사적 충돌이 발생하면 몇 시간 안에 우크라이나에 엄청난 패배를 가할 수 있다고 이 러시아의 정치인들이 주장한다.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우크라이나 영토에 사실은 군대를 파견할 필요도 없다. 그냥 위협만 가해도 제대로 무너진다. 이게 사실 전쟁인지도 의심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름이 어렵네. 아, 참. 크다레녹 대령이 실제 소개하는 말인데, 우크라이나가 키예프 정권을 방어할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대부분의 부대를 30, 40분이면 격파한다.
네.
전면전 시 러시아는 10분이면 우크라이나 한 방에 끝낸다. 이렇게 하면서 심지어 어떤 정치인은 8분 안에 우크라이나를 물리친다. 아니, 그러니까 이런 아첨꾼들이 푸틴 주변에 전부 에워싼 거야, 얘들이.
네.
그런데 총참모부의 이 프로군인들이 보기엔 아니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신변을 무릅쓰고 이 글을 게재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젤렌스키 대통령이나 우크라이나 정부가 전쟁 준비를 잘한 건 아닙니다. 그 문제는 이 우크라이나의 그 정부군 또는 어떤 대통령의 전쟁 지도라 그래요. 우리로 얘기하자면 뭐 국군 통수권자가 있고 국군의 총사령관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대통령인데 그 대통령이 자기가 결심을 하고 군인들 지휘관한테 권한을 부여해서 전쟁을 잘하도록 하는 이런 걸 전쟁 지도라고 하는 건데, 근데 별게 없었어. 뭔 전쟁을 지도해. 단지 이 키이우에서 우리는 지키겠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용기가 있지만 제대로 전쟁을 지도하는 인물이 아니고, 이런 전쟁 지도가 없는데도 어떻게 그러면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잘 싸우냐는 거죠.
예, 이제 그 질문인데요. 그러니까 그러면 말씀 주신 것처럼 미국도 72시간 안에 거의 전쟁이 끝날 것으로 예상했고, 러시아도 어쨌거나
아예 전쟁 자체가 없을 거라고 봤고.
예, 뭐 거의 무혈입성, 이거 쑥대밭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일이 벌어졌는데, 현실은 지금 소모전이거나 예, 이렇게 된 직접적인 지금 여러 가지 원인들이나 이유들은 뭘까요, 그러면?
전혀 다르죠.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현실. 그 러시아가 처음에 이제 들어올 때 미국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러시아 군이 들어와 가지고 그 전쟁의 국가의 중심, 예를 들어서 어떤 정부의 지도부, 방송국, 그 다음에 인프라의 핵심, 에너지, 물류 이런 것만 마비시키면 그걸 타격해서 도려내면 나머지는 오합지졸이기 때문에 끝난다, 이렇게 봤던 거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한 겁니다. 그 젤렌스키 암살부대 투입하고 방송국 때려부시고 공항 때려부시고 심지어 원자력 발전소 점령하고 모든 그 전쟁의 교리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걸 러시아군이 다 했어요.
네.
그런데 더 강해지는 거야, 우크라이나가.
음.
자, 이걸 한번 보죠. 우선 여기서 제가 핵심 요인을 꼽아드리겠는데, 첫 번째 우크라이나 전쟁의 본질. 이 전쟁의 중심은 국민 그 자체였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그 전쟁을 분석하는 사람들이 가장 놀라는 대목이에요.
아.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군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입대한 의용군들, 말하자면 자경단 비슷한 거.
정규군 전쟁에서 의용군, 시민군 전쟁으로 이게 바뀔 줄을 예상을 못했다?
의용군 전쟁. 네. 그렇죠. 시민전쟁으로. 네. 마치 프랑스 혁명 때 그 시민군처럼.
네.
그러니까 이 전쟁이 정부는 허약하고 무능하지만 국민은 강했다는 거예요.
아.
국민은. 그러면서 그 우크라이나 정치도 개판이고 안보도 개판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러시아 치하에서 못 살아.
네. 아.
이런 사람들이 그 빠르게 조직되고 빠르게 무장하면서, 물론 그 배경에는 그 나토의 지원이 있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굉장히 훌륭한 국민들 아니야?
네. 그러네요. 가슴이 좀 뜨거워지는 느낌도 좀 들긴 드네요.
그래? 아, 그럼 여기서 박수 쳐줘야 돼.
네. 네.
어떤 정해진 전쟁에 익숙한 우리의 사고를 뒤집어 엎는, 예, 이런 어떤 그 실제 사례가 나타난 거고, 그런 면에서 그 저기 SNS를 통해 가지고 빠르게 그 전쟁 의지가 결집이 됐다.
네. 네.
그래서 미스 우크라이나가 입대하고 또 갓 결혼식을 올린 그 신랑 신부가 입대했고 또 80대 노파가 저기 총을 들어서 훈련하는 모습이 나가고, 이게 무슨 저기 오미크론 퍼지듯 퍼졌어.
신랑이 총을 들었죠. 예.
이러면서 갑자기 이 우크라이나의 그동안의 서름, 압박, 우리의 그 저기 어려운 처지를 이런 것들을 위협하는 모든 어떤 주범이 확실해지니까 그때는 단결하는 거예요.
네.
그때는 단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젤렌스키 대통령이 최근에 연설도 잘하고 뭐 여러 가지 박수를 많이 받고 있지만은 사실은 그 젤렌스키는 실수도 많이 했고 또 여러 가지 이 전쟁을 막는 데 있어서는 그다지 역량이 없었어요. 아니 무슨 저기 전쟁 나기 이틀 전에 뮌헨 안보 회담 가가지고 핵무장 하겠다 그러고 나토 노래를 부르고, 이건 오히려 푸틴을 더 자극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잘 지키고 있으니까 우린 박수를 쳐주지만 그 전에 관리가 너무 엉망이고 개판이었다고.
네.
그런데 결국은 정부가 못 지킨 나라 시민이 지킨, 이게 임진왜란과 미국이 독립하고 건국한 그런 역사에 나타나고 또 프랑스 혁명을 이룬 그 시민군의 어떤 활약상, 이런 걸 봤을 때 역시 저기 정부는 약해도 시민이 강한 나라, 결국 그런 국가는 생존한다.
시민들이.
이런 부분에 대한 뜨거운 어떤 교훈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로 꼽아주신 일단 현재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요인이었고.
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거 참 <laughs> 재밌는 건데, 소위 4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하는 현대의 첨단 기술이 돋보였다.
예, 예. 네.
이 첨단 기술, 민간 기술이 러시아의 군사 기술을 압도했다. 이게 아주 놀라운 대목인데 이 부분은 많이 공개가 안 돼 있어요.
음, 네.
아직까지도 전황이 많이 드러나지 않고 비밀에 많이 묶여 있으니까. 그러나 드러난 것만 해도 보통 충격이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까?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 네 번째 물결이 밀려왔는데 세 번째 물결은 91년에 걸프전에서 밀려왔지만 네 번째 물결은 2022년 우크라이나에서 이 기술의 혁명의 물결이 밀려왔다.
아,
네, 그게 비밀이다. 이게 보면은 예를 들면 한 가지 그 모델을 말씀드릴게요.
네.
러시아 전차가 고속도로를 통해서 행렬을 지어가지고 물경 60km요. 전차 장갑차 트럭이 쫙 밀려와.
네.
이걸 다 찍어. 누가? 그 초소형 위성을 운영하는 민간업체 오릭스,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음. 네.
네. 그 초소형 위성이라는 건 여러분들 그 10km 미만의 작은 위성이에요. 근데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그 사업이 뭐냐 하면은 전 세계에 일선 1단계로 17,000개의 소형 위성을 지구에 먼지처럼 뿌려.
네.
그러면 지들이 알아서 네트워킹이 돼.
음.
그래가지고 인터넷 연결도 돼.
네.
그 다음에 저기 사진도 찍어.
네.
이런 거를 지구 저궤도라는 건 대략 한 500 내지 600km 상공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 먼지처럼 뿌려요.
네.
그러면은 저궤도는 이 위성 수명이 짧아요.
네.
또 고속으로 돌아야 되거든. 그럼 지들끼리 네트워크 해가지고 몇 개 부셔져도 상관없어요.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지금 현재 2,000개까지 띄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음.
그 초소형 위성이 저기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으로 마비된 우크라이나의 인터넷을 다 복원해. 그 다음에 민간업체 오릭스가 그 사진을 찍은 거를 요런 인터넷망으로 뿌려.
아. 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우크라이나에 드론이 있어.
네.
예, 이 드론이 아주 여러 가지인데 우선 그 중에 발음도 바이락타드. 아, 나 이거 몇 번 외웠는데 이게 터키산 드론이고 좀 커요. 근데 얘는 저공으로 비행하기 때문에 그 저기 러시아 레이더에 안 걸려. 그러니까 스텔스 비행기와 똑같아.
네.
가가지고 하나씩 러시아 전찰 찾아내가지고 격파해버린다. 여기에 미사일을 달 수가 있다.
아, 그 바이락타드 드론에 미사일을 달 수가 있습니까?
네. 네. 그냥 영어로는 TB-2 이래 돼 있는데 이게 바이락타드예요.
아, 드론은 본 것 같아요. TB-2.
그러니까 이번에는 전투기 공중전이 없어.
아.
이번만큼 드론이 완전히 전장을 지배한 전투는 이게 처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완전히 드론이 지배.
음.
그런데 저기 민간 인터넷으로 서비스 받고 항공사진 다 제공받고 그 다음에 원격 조정이 되는 건데 요게 터키산 드론이기 때문에 원래는 300km 반경에서 운행을 하는데 터키가 그 주파수 대역을 넓혀주는 거야.
아. 아.
이걸 우크라이나에 제공하면서. 그러면 300km가 500km, 600km 계속 늘어나가지고 작전 반경이 확 넓어져. 이건 터키가 배후에서 지원하고 초소형 위성이 표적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인터넷 연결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순전히 민간 기술만으로 러시아 전차를 격파한다.
아.
아니 이게 믿어지냐고.
이게 그러니까 두 번째 원인이다 이거죠. 당초 예상 못한 이 전쟁이 길어지는 이유가.
그 다음에 통신에 인터넷이 안 끊기니까 그 학살의 증거들을 다 게시해.
아. 예.
예. 그리고 지금 뭐 집 앞으로 뭐 지나갔다 이것도 다 올려. 그런데 오히려 러시아의 지휘 통제 C2라 그럽니다. Command control. 이건 개판이야. 아날로그야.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번에 그 무능한 건 뭐냐면 이 민간 기술을 못 따라잡는 거예요. 아니, 러시아가 뭐 다연장 로켓포가 없습니까? 전차가 없습니까? 미사일이 없습니까? 다 있어요. 근데 연결이 안 돼.
음.
이게 그 미군 장비는 링크 16이라고 그 데이터 링크로 해서 모든 무기가 다 연결돼 가지고 센서, 이 보는 놈, 보고 듣는 놈, 그 다음에 펀치, 이거 때리는 놈, 요 놈들이 합동작전을 해야 이게 저기 효과적으로 전투를 하는 건데 이게 그 지휘 통제란 말입니다.
네.
그런데 아날로그 방식으로 통신이 마비된 거예요, 러시아군이. 그 전황을 몰라. 그래가지고 그 왜 동영상 보시면 아시지만은 러시아 전차가 쫙 몰려가는데 어디 매복해 있는 데서 제블린, 그 대전차 무기로 빵 쏘면은 앞에 가던 전차가 화염을 일으키면서 완전히 파괴되는데 나머지 전차들이 그냥 허둥지둥 이거 뭐 어디서 쏜 거야. 위치도 못 찾고 막 혼비백산 막 뿔뿔이 막 가고 거기 이탈하느라고 꽁지가 빠지게 도망가고 이러는 거. 이런 걸 보라고.
네.
그러니까 이 정찰 감시, 그 다음에 지휘 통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5km 내지 2km 밖에서 의용군들이 저격용 총으로 러시아의 장군을 암살해버려요.
우크라이나 의용군들이. 음.
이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아주 의병의, 이 세계 최첨단 의병의 출현이지, 이게. 자, 여기서 나오는 이런 어떤 민간 기술들의 뛰어난 활약은요, 그 러시아 군에서 준비한 게 아니라 세계 각국 또 우크라이나 내에 이러한 민간 첨단 기술이 어느 정도 위력을 발휘했는가가 다 나타나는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는 거는 이번에는 그 초소형 위성하고 드론의 승리입니다.
네.
이런 것이 네트워크로 자연적으로 자발적으로 연결됐다. 어떤 군이 지도하지 않아도 이런 최초의 군대가 전쟁이 나타난 건데 지금 우리나라 육군본부가 발칵 뒤집어졌어요.
아, 신전쟁 양상을 목격했네요, 우리가.
이걸 분석하느라고.
아.
왜냐하면 우리나라 육군이 저 실력이 안 돼.
아.
지금 우리 국방비 50조를 쓰고 그중에 대부분을 육군이 쓴다고 우리나라가. 근데 우리나라 육군도 저런 전쟁을 안 해본 거야.
네.
아니, 우리도 맨날 국방비 쓰고 뭐 사령부가 있고 전문가가 있고 그랬는데 우리도 못하는 걸 우크라이나 민간인이 하네. 이런 미친 노릇이었어. 그래가지고 지금 육군 교육사 난리 났습니다.
음.
저거 분석해.
음.
이래가지고.
AI 또 4차 산업 신기술이랑 링크를 시켜야 되고, 위성이라든지 드론 같은 신무기도 써야 되고,
그렇죠. 심지어는 그러니까 값비싼 무기만 살 줄 알았지.
예.
저렇게 간단한 민간 기술로 세계 최고의 군대를 무너뜨리는 걸 우리가 언제 봤냐고.
음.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러시아가 원래 쓰다가 버린 드론들이 있어요. 한 300만 원짜리.
네.
나 그 이름도 모르겠어. 열상 추적 장비, 그러니까 적외선 추적 장비를 그 드론에 달아가지고 그 밑 옆에는 수류탄을 하나 센 놈을 달아서 얘를 날려서 러시아 탱크의 위에 가서, 그러면 이 상판이 약하거든, 측면보다는.
네. 네. 예. 네.
그러면 여기가 제일 취약해요, 전차는.
예.
그 위에서 터트려가지고 이 전차를 격파해버리는.
어,
300만 원짜리 드론으로 수십억 원짜리 전차를 간단하게 무력화.
수류탄 한 바람과 함께 전차 한 대를 간단하게.
이걸 보고 우리 육군이 뻑간 거야, 지금.
어,
수류탄으로.
뭐 국제 평화 이런 걸 떠나서 전쟁 그 자체 양상만 보더라도 분석할 게 많네요.
엄청난 전쟁이 나온 거예요, 지금. 엄청난 전쟁이.
스타링크가 위성을 커버해주고
우크라이나 군대 전용 드론 부대가 있더라고요.
우크라이나에.
예, 이게 철자가 복잡해요. 에로로 지비드카. 아, 난 참 미치겠네. 나 이거 우크라이나 언어를 모르거든, 내가. 요 부대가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위성 시스템과 접속해서 온갖 드론을 다 끌어막, 뭐 옛날 러시아 드론, 터키 드론 뭐 해가지고 얘들이 솔딱솔딱 날려보내.
네. 아, 아,
그래가지고 저 러시아 탱크 전차 트럭 물경 400대 이상 파괴했습니다.
아, 드론 부대가 이게 어마어마하네요.
400대 이상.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수십 개의 목표물을 이런 식으로 하루에도 그냥 뭐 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 부대가 이제 주로 밤에 공격을 한대. 열상 장비를. 그러니까 러시아는 깜깜한데 못 보고 밤에 열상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표적을 찾아가지고 깨버리는, 예, 이런 식의 어떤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용 드론 부대, 이 부대가 국가를 구한 겁니다, 여러분.
네, 네,
사실은 얘들이 키이우 시가지로 들어오는 그 기동 전력, 기갑 전력을 막아낸 거예요.
네,
그 우리 뭐 저 포천이나 왜 저기 뭐 파주 뭐 의정부 이런 데 가면 왜 길거리에 왜 대전차 장애물 막 있잖아.
네, 네, 네.
콘크리트 덩어리 그 오면 길목 막을. 그 50년대, 60년대 전술이에요. 이것 좀 봐봐. 어?
어,
좀 보고 배워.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 육군이 발칵 뒤집어진 거야. 지금 육군이 하고 있어요.
우리 드론 부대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아직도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민간 드론 써. <laughs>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시민들이 이 부대가 활약한다는 소식이 들려지니까 동네 누가 드론 갖고 있댔더라.
끝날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런 소문이 들리면 그 드론을 갖고 다 가는 거야.
드론 부대에다 그것도 민간 드론도 죄다 갖다 주고, 아,
심지어는 초소형 드론, 그 동호인도 있고 있을 거라고.
예, 예,
그 심지어는 250g짜리 그 작은 드론, 이런 것까지 들어왔다는 거야.
예, 조그만 거. 아, 네, 아,
근데 다 써먹는데 통신이 되니까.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거? 언제 이런 전쟁 양상을 봤을까?
아,
제 기억으로는 2006년에 헤즈볼라가 이스라엘 군대를 격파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순전히 그 사이버전 해커하고 그다음에 드론으로 공격한 적이 있고, 작년인가요?
네.
남예멘에서 그 저항군들이 사우디아라비아에 그 드론으로 정유시설을 폭파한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현대전의 양상이 바뀌는 거예요. 민간의 조잡한 장비가 탱크를 이긴다. 전차를 이기고 헬리콥터를 이긴다. 물론 지금까지 여러분들 방송에 나온 거는 뭐 영국이 제공한 그 제블린이라는 그 대전차 무기가 딱 멋있게, 러시아 전차 깨고, 그 다음에 스팅거 뭐 이런 어떤 그 대공 미사일, 휴대용 대공 미사일이 뭐 러시아의 헬기를 딱 격파하고, 이런 장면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네.
근데 그건 다 홍보용이에요.
음.
진짜 대부분의 전차와 주력 장갑차, 그 다음에 흩어져 분산되어 있는 그 수송 전력들을 누가 깼을까? 근데 이 전황이 지금 이 드론의 활약상이 지금 많이 공개가 안 돼 있는 겁니다.
네.
이거는 아직까지 작전 중이기 때문에 그 우크라이나에서도 홍보를 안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이건 뭔가 비결이 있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보십시오. 사흘이면 전쟁 끝난다고 봤던 미국이 뭘 놓쳤겠습니까? 이런 걸 놓친 겁니다. 이런 거를.
네. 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 전쟁이 이렇게 됐는데 세 번째 요인이 바로 그 러시아 군대의 문제인데요. 지금 6명의 장성급 지휘관이 이미 전사를 했어요.
네.
예, 그리고 또, 대부분 징집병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 징집병들은 우선 전쟁법에 무지하고, 그 다음에 이 자기의 어떤 임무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어떤 상상력이 부족하고 싸울 의지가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징집병이 3분의 2에 달합니다. 결국은 여기 왜 왔는지도 몰랐고 어디에 왔는지도 모르는 이런 어떤 소위 말하는 당나라 군대, 당나라 군대가 온 거예요.
음.
당나라. 아, 이거 중국이 들으면 좀 억울한데 사실은 당나라 군대가 그래요.
아.
엉망인 군대가 아닌데 어쩌다가 그 안시성 전투에서 깨진 다음부터 개판인 군대로 됐지만 사실은
네. 아, 그때부터 나온 말입니까, 사실은? 당나라 군대.
당나라 군대가 그렇게 그 엉망인 군대 아니에요.
아, 이게.
이 군대가 괴물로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통제가 안 되는 거죠.
첫 번째 요인이 아까 말씀 주신 우크라이나의 국민들의 힘, 시민전, 이걸 예상 못했고, 두 번째가 신기술, 4차 산업혁명, 민간의 드론과 통신이 연결된 새로운 양상, 이거 예상 못했고, 세 번째는 러시아군 자체가 내부적인 문제를 안고 있었다.
새로운 양상. 예. 무능한. 예. 또 저 기강이 해이해 있고 전쟁 목적이 불분명했고.
기강해에서 해에 있는 문제 때문에. 아.